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 돌하루방이 준비한 영상은 연꽃입니다. 오늘 그 돌하루방은 애월읍 하가리에 있는 연화지라는 그 연못에 나와 있습니다. 그 연못 가운데 그 정자에 그 앉아보니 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 그 요즘 연꽃이 피기 시작하였습니다. 심청전에도 등장하는 연꽃은 불교가 시작된 인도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불교의 상징처럼 절에 있는 연못에 그 연꽃을 많이 심어 있습니다. 연꽃은 꽃, 잎, 뿌리, 씨앗을 모두 식재료나 차 또는 그 약으로 그 사용을 합니다. 그 연꽃의 그 종류로는 그 하얀 꽃이 피는 것을 백련이라 하고 붉은 꽃이 피는 것을 홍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련, 가시연꽃, 개연꽃, 남개연꽃 등으로 많은 그 품종이 있습니다. 그 연꽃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독소를 제거하고 열독과 어혈을 풀고 피를 맑게 하며 몸을 가볍게 하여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효능으로는 면역력 향상, 혈압 조절, 항산화 작용, 염증 제거, 빈혈, 역류성 식도염, 신경성 위장장애, 방광염 등의 그 사용을 합니다. 연꽃을 그 뿌리를 그 연근이라 하여 그 식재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그 반찬이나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음식에 그 뿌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뿌리를 말려서 분말로 가공하여 칼국수나 빵 재료 등으로도 이용합니다. 그리고 그 꽃은 차를 만들면 그 여름에 그 시원하게 마시면 땀을 멎게 하고 더위를 이겨내는 꽃차가 됩니다. 또한 또 잎도 차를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잎은 그 연잎밥이 그 유명합니다. 잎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연꽃의 그 씨앗은 연자육이라고 하며 그 각종 그 비타민과 철분, 칼슘, 필수 아미노산, 폴리페놀, 라이신 등이 들어있으며 그 항암작용과 자양강장, 심신안정에 좋고 당뇨병, 불면증 등의 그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그 씨앗에는 알칼로이드의 유도체인 네페린이란 그 독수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씨앗을 우리가 사용할 때는 꼭 그 열을 가하여 그 사용하여야 합니다. 연꽃에는 그 수많은 그 효능들과 또 꽃차를 만드는 법, 뭐 여러 가지 가공 방법 등 소개할 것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다 소개하려면 그 영상이 길어져서 다음에 한 가지씩 그 분류를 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